아니, 이런. 그래.
아니요.
이 번?
아니.
이 신하가. <laughs> 이 번. 진짜 왜 그러냐. 왜?
아, 아닙니다.
잠깐만.
짜쳐.
봅시다. The cake was decorated to look. 자, 봐봐.
네.
케이크가 장식이 되었다란 뜻이잖아, 이게.
네.
자, 얘는 장식하단데 수동태로 나와 있으니까. 장식되어 있다. To look. 뭐 하기 위해서? Look like a car.
Like.
그쵸? 뭐뭐처럼 보이다. 차처럼 보이기 위해서 장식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네.
너 다 알아, 이거?
아니요, 저 안 나와가지고.
그러면 자, 돈 다, 아유. 이, 두 번째 문제. Don't worry about me. 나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 I can look. 나는 뭐 할 수 있어? 내 스스로를 돌볼 수 있다라고 해야죠.
애프터. 우와.
After. 다음, Can you help me look? 왜?
마르말레이드가 뭐예요?
마그마리.
어디 있어? 빨리 말해.
M M A R M A L A D E 육 번에 삼 번.
어디 어디 있는 거야?
기다려봐. 이거 얘네 먼저 해주고. Can you help me look? 육 번에 삼 번 기억하고 있을게. Can you help me? 너는 날 도와줄 수 있니? 뭐 하도록 도와줄 수 있어? My English textbook.
몇 번?
음.
Look for. 찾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니? 라는 거죠.
아니, 왜 틀렸지?
그러니까 대답도 잘하는데.
아,
Textbook은
교과서?
교과서. 그쵸. At night, 밤에 we looked the stars shining in the sky. 하늘에서 빛나고 있는 별들을 봤다.
봤다. Get.
At. Get.
Get.
Look을 벌써 했어, 발음을.
<laughs> Get.
Look at. <laughs> Get. 뭐뭐를 보다. 그럼 답이 뭐예요? 사 번이네.
아니, 왜 틀렸어?
Look into는 무슨 뜻이야?
어, 몸에 빠져들다?
들여다보다.
뭐뭐를 들여다보다, 자세히 보다,
들여다보다. 방향.
아,
면밀히 보다, 뭐 조사하다까지 갈 수 있어. 오케이?
네.
다음, 어, 육 번에 삼 번?
Yes, yes, teacher.
동남중.
Yes, teacher.
근데 왜?
마말레이드 잼!
아, 젤라.
오렌지 잼.
마그마레이드.
<laughs> 다음.
사 번이요.
사 번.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will be impossible to 불가능할 거래요.
네.
Her beauty in painting. 그림에 그녀의 아름다움을 뭐뭐 하기에 불가능하다. 자, add는 더하다.
제가 혹시 사 번이에요?
네.
어.
아,
Attract는 끌어들이다. Shine은 빛나다. Inspire는 영감을 주다.
캡처는 담아내다.
그쵸. 담아내다, 뭐 포착하다 또는
찍다.
잡다.
아. 아.
그래서 여기에 둘 다 캡처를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그림에 그녀의 아름다움을 담아내는 것은 불가능할 거다. Expert animal handlers were able to safely. Expert는 전문가.
전문가.
저 여기선 전문적인이라고 해야겠다. 전문적인 동물 뭐 뭐랄까 사육사라고 해야 될까? 다루는 사람은 안전하게 safely capture 잡을 수 있다라는 거야. The snake 뱀을.
쌤, 쌤.
잼? 쟤 자꾸 나 잼이라 불러.
아니, 아니.
왜야? 아, 너도 잼이라 부르고 고이 여자애도 잼이라 불러 나를.
잼.
잼 이래 잼.
아, 애교 부리는
무슨 잼? 왜?
쌤?
아니 무슨 잼이 아니라 <laughs> 왜 왜 왜?
오렌지 잼.
두 개 물어봐도 돼요?
가끔 뭐 몇 번?
안 돼요.
이 번에, 사 번에
음.
이 번.
rude 저거
무례한.
확실하고.
뭐야?
또
그리고 오 번에 B.
이 번에 이.
성공했다. 계속 몇 번 송우?
아, 이십구 번이요.
훅 가네. 훅,
나이스.
훅, 훅, 훅.
훅, 훅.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문장은 어색한 것만 보자. 사 번이래요. Last year, 지난해, 작년에 they visited Paris so that they can see the Eiffel Tower. 지난해에 그들은 파리에 방문을 했다. So that이 무슨 뜻이었지, 얘들아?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서. 근데 뭐가 틀렸을까, 여기서? 모르겠어?
아, can이 could.
보이죠? 그쵸? 여기가 과거면은 여기도 과거로 가야 되겠죠.
어머. 아니, 이때 너무 급하게 풀었어요, 문제를.
아.
그랬어?
네.
제.
아, 안 보였다.
네.
<laughs> 저 양준아랑 놀더니.
네.
예?
<laughs> 응?
아, 다 끝났네.
해석만 하고 갈게요. I set the alarm in order to get up at seven a m. 나는 알람을 세팅했다라는 거야. Set. 음.
셋.
일곱 시에 일어나기 위해서. Enter the password so that you can access to the files. 어, enter는 이제 누르다, 입, 들어가다, 뭐, 뭐랄까, 누르다라고 해야 되겠다. Password는 비번이죠. So that you can access. Access는 접근하다. 파일에 접근하기 위해서 너는 패스워드를 눌러라. She bought some vegetables so as to make green salad. 그녀는 야채를 샀다. 어, 친환경적인 뭐 green salad를 만들기 위해서. 다음, we have to leave early in order that we can get home before dark. 우리는 어두워지기 전에 집에 도착하기 위해서 일찍 떠나야 한다.
해석들은 다 어렵지 않죠?
네.
다음 몇 번?
어, 삼십사 번이요.
아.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 번이네요. Few artists get their ideas from nature. 왜 틀렸을까? Few는 거의 없는 이죠.
아, 아.
그쵸? 그러니까 거의 대, 이거는 거의 없는은 있잖아, 얘들아. 부정이라 봐야 돼. 그러니까 아티스트는 거의 다 자연에서 아이디어를 얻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야. 그럼 few가 아니라 뭘로 가야 돼?
릴.
뭐 some 아니면은 many 라고 해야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겠어요.